네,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에게 방미 결과를 보고받았습니다.
김 위원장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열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대해 의지를 드러낸 것을 높이 평가했는데요. 이동훈 기자입니다.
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미국 워싱턴 디씨를 방문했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으로부터 방미 결과를 보고받았습니다. 김 부위원장은 어제 김 국무위원장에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보낸 친서를 전달했고, 김 위원장은 만족을 표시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김 부위원장의 방미 결과에 두 나라가 함께 도달할 목표를 향해 한 발 한 발 함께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와 관련 조선중앙통신은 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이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 큰 관심을 갖고 문제 해결을 위한 비상한 결단력과 의지를 피력한 데 대해 높이 평가했다고 소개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믿고 인내심과 선의의 감정을 갖고 기다릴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. 이어 북미 고위급 회담 대표단이 미국에서 가진 회담과 활동 결과에 만족을 표시했다고 통신은 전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이월 말로 합의한 이 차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한 실무적 준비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.
끝나고 대화와 협력의 미래가 시작되는 이 지점, 역사의 이 순간을 전 세계가 조선반도의 분열 이후 정의 사이에 대립과 반목의 역사가 흘러 장장.
다만 회담의 시기와 장소, 김 위원장이 제시한 정상회담 실무 준비 과업 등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. Yonhapnews TV 이동훈입니다.